야, 그래요. 우리 투표로 정리하자. 아이폰이냐 갤럭시냐.
예, 맞아.
야, 진짜 이 끝도 없는 싸움, 이 투표로 그냥 정리 그냥 끝내버리자 진짜. 아오. 지금 본인이 쓰고 있는 핸드폰 그냥 클릭하세요. 사고 싶은 혹은 본인이 쓰고 있어서 만족하는 그거. 아니, 그 LG 빼고 그냥 간단하게 갤럭시 아이폰 가자고. LG 분들은, 아니 혐오는 아니고 LG 분들은 내가 만약에 갤럭시랑 아이폰을 산다면 LG가 좋긴 한데,
갤럭시로 1번 해주시죠. 알파벳도 가나다도 갤럭시가 먼저요.
아이 뭐 또 그게 또 뭐 갤럭시를 먼저 쓰 아이폰을 먼저 쓰는 뭐시가 중요해. 야, 이거 부심이야 진짜. 야, 거기서 국산이 왜 나와 거기서.
애플은 A, 삼성은 S인데 이걸 갤럭시 B로 비빈다.
<laughs> 아, 근데 나는 내 기준, 내가 아이폰 쓰고 있으니까 아이폰 먼저 쓸게. 아, 근데 이거 약간 좀 컹스한 게 트위치 보는 사람 갤럭시 좀 많을 거야. 왜냐면 delay가 아이폰 쓰레기거든.
아이폰은 I고 갤럭시
아, 아이폰이 좀 트위치에 취약해.
아이폰 X, 아이폰 11 프로 두 개 쓰는데 아이폰 2표 주세요.
투표 마감할게요. 와.
한 700명이 아이폰이네 쌉인정.
아, 인정! <laughs> 와, 갤럭시가 진짜 많구나. 애인 있는지 없는지 투표해봐도 돼? 내 방에 애인이 있는 게 몇 퍼센트인지 궁금해서. 왜? 아니 봐봐. 아니 내가 하는 얘기를 들어봐.
다음 투표 내용은 또
봐봐. 채팅창에서 애인만 있으면 나가 나가 하잖아. 그러니까 막상 채팅창에 애인 있는 사람들이 말을 못 할 거란 말이야. 자기 애인 있다고. 왜냐면 있으라고 하면 나가. 왜?
병준이 형 나가. 나가 뒤지기 싫으면.
<laughs> 그거 말고 하나 뭐 하고 싶었냐면 어느 지역에서 많이 보는지 궁금해서.
차라리 주먹주먹이나 펩시 코카콜라를.
지역 싸움을 하자는 건 아니야. 아니 너무 많나? 이러면?
평일은 자취로 서울 살고 주말은 엄마네 인천 살면 어떻게 해요?
방송을 자주 보는 지역. 아, 이래도 너무 많은데? 아, 이래도 되게 많네? 아, 그냥 이렇게 하자. 이거 어쩔 수가 없어.
해외 트수는?
있잖아, 8번. 한국말 잘 이제 까먹어가? 야, 이것은 모르겠다. 채팅창 봐도 모르겠다. 너무 갈리는데요? 아니, 솔직하게 해줘봐.
가면
아니, 사는 지역을 왜 변경해? 뭐 투표를 왜 수정해? 그 지금 있는 그 자리 지역 투표하라고. 주소 몰라, 주소? 아니, 님들이 지금 거기 앉아있는 그러니까 방송을 제일 많이 보는 그 지역. 기차 타고 이동 중일 수도 있죠. 이사 가는 중이라고. <gasps> 뭐야? 서울보다 경기 인천이 많아. 아니 해외 왜 이렇게 많아? 이거 해외 이거 뻥카예요? 뻥카지? 아씨, 뻥카잖아. 해외 사는 사람들 그 나라 언어 써봐요? 그 나라 언어 써봐? 와, 저 해외가 이렇게 많다고? 잠깐만. 아, 해외는 내가 봤을 때 저거 뻥카야. 이 뻥카들. 에뜨님 어디 살아요? 파리? 어디?
1, 2시간 차이나요?
야, 이거 부루마블 아니야. 거기 말, 거기.
콜라.
콜라? 아, 홀라? 맞네. 야, 맞아. 몰라, 알아듣지, 뭐, 아, 몰라, 맞아. 이거 부검해야겠구만. 님!
부검이 가능하십니까?
이거 가능하네요. 님! 도망갔나봐. 이거 봐, 뻥카 많지?
본뷰.
딱 뻥카네. 그냥 지금 한국이야. 그 채팅부터 그냥.
아니에요.
어딘데요?
캐나다요.
캐나다 말 써봐요.
Hi.
맞네, 캐나다. 밴쿠버 짱! 맞네, 맞네. <laughs> 진짠가? 진짜 이거 진짜 42명인가?
제발 네 인생에 운수하세요.
님! 막 도망갔잖아. 님은 어디 살아요? 그거 어디예요?
인천 런던이요.
아, 그렇구나. 거기 나라 말 써봐요. <laughs> 거긴 무슨 언어 씁니까? <laughs> 내가 봤을 때 저 한 40명.
Gentleman is good.
아, gentleman is good. 오케이, thank you, bye. 내가 봤을 때 여기 한 이것 중에 한 반은 뻥카야. 예라님은 어디예요?
물음표. 베트남이요.
베트남 언어 써봐. 야, 이건 좀 어렵지?
Xin chào.
거기 지금 몇 시야?
못하이다.
뭐라는 거야? 거기 몇 시냐? 거기.
한국이랑 시차 2시간 차이나요?
맞네? 와, 무슨 또 이 나라가 막 되게 여러 가지가 있네. 오, 진짜 짱짱신. 아, 빵!
꿀빵 붕어빵 단팥빵.
어디에요?
한국말 잘 못해요.
뻥치고 있네. 빵! 잡았다, 요놈! 빵!